뛰어다녀도 될 것 같아요. 빰빠라빰빰빰빰빰. 포천에 있는 각흘 계곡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정말 자연이 끝내주네요. 산 속에 있고요. 그리고 상류 쪽에 있는 계곡이라서 너무너무너무 자연에 들어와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제가 묵을 자리는 바로 이 자리, 디 팔 자리, 팔 번 자리고요. 오두막 팔 점 팔 세계 최초로 네, 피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코오롱의 오두막 시리즈는 바닥이 분리형이에요. 사실 바닥 분리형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아서 제가 한번 꼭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 어, 오두막 팔 점 팔을 제가 바닥을 깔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쪽으로 천이 한번 들어와 그렇기 때문에 뭔가 안으로 들어오는 것들을 막아주는 형태에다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높낮이가 있는 이 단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결합을 하면 사실 뭔가가 들어올 틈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일체형이 아닌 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거에 대한 우려가 사실 좀 일부분 많이 씻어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파쇄석 같은 데서는 이제 약간 습한 게 올라오잖아요. 그랬을 때 이 바닥만 살짝 제거를 해서 일광 건조를 시키시면 훨씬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또 보시면 지금 이 느낌 어떠세요? 완전 야전 스타일이잖아요. 이럴 때 여기다가 야전 침대 하나씩 놓고 가운데다가 좀 세팅해서 캠핑 즐기시면 얼마나 낭만적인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야전 스타일도 즐기시고 좌식 스타일도 즐기시면 완벽한 캠핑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바닥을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아래 위로 고리가 있어서 토글 형태로 그냥 이렇게 끼우시기만 하면 돼요. 굉장히 편하게 탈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빰빠라빰빰빰빰빰 역대급으로 여유롭게 사이트 구축을 마치고 캠핑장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밑에가 계곡이라서 계곡 앞 자리고, 각흘 계곡 캠핑장에서는 제일 인기가 많은 자리고요. 이렇게 아이들을 위한 트램폴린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지만 농구 골대, 축구 골대도 있어서 너무 좋아할 것 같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고요. 그리고 계곡이 바로 앞이잖아요. 그냥 뭐 물놀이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죠.
어, 지금 가라앉는데, 가라앉는데.
야, 그렇게 하면 더 가라앉는다. 야, 발을 내려. 발에 힘을 줘. 발에 힘을 줘.
야, 튜브가, 아니, 튜브가 아무 튜브의 역할을, 이걸 왜 산 거야 도대체?
밀어낸다 저기 너 다시.
후, 후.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고요. 봤지? 장난 아니지? 어, 넘어갔다. 마누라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만 아픕니다. 아, 기름 냄새 좋고요. 닭갈비 올라갑니다. 어우, 어우, 어우. 소리, 소리, 어우. 기본맛 삼 인분 올라갔습니다.
아, 물 사야 되겠네.
아니, 뭐 사면 되지.
한 덩이 더 넣었나? 요것만 넣었나?
두
오케이, 그럼. 뭘, 아, 역시 좀 배운 분이네.
최소 배운 분.
자, 여기, 여기다 넣어? 그냥 알았어.
이게 약간 그 데글라세를 해가지고 김치찌개를 끓이는 건데, 눌러붙으면 눌러붙을수록 맛있는 맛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따로 육수를 낼 필요가 없는 레시피를 제가 적용하고 있어요. 맛술을 살짝, 맛술을 아주 살짝 넣어서 네, 긁어줍니다.
맛술까지 챙겨와.
비벼?
이게 이제 고기 육수를 안 내도 되는 비결이에요.
막 비벼.
친구 어머님께서 정성스럽게 이제 싸주신 김치를 네, 살살 넣으라고 난립니다.
물 살살 살살. 살살 넣어주세요, 살살.
그래서 살살 넣어야 돼요.
국물도 좀 넣어줘야겠네.
네.
안 얼어도. 살살 살살.
다 넣으면 물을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저거 한, 저거 한 포기야, 한 포기.
안 얼어도 안 얼어.
한 포기인데? 나머지는 뭐 하지?
물 좀 더 넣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래, 남겼다가 내일 뭐, 어, 김치 없다.
누가 요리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김치 많이 샀다.
그리고 제가 또 집에서 이렇게 양파를 썰어 왔거든요. 그러니까 양파 넣어주시고 간단하게 고추 조금만. 네.
다 가져, 다 가져왔네.
파도 제가 썰었어요. 파도 넣어주시고.
몰랐네.
아! 아, 라면용까지 다 넣었네요. 아, 이러면 이제 실수가 있는데 위에를 살짝 건져낼까요? 네, 라면용으로, 네, 라면용은 살짝 제가 건져내도록. 김치찌개 끝!
잘 먹겠습니다. 맘 편히 드세요.
삼시세끼.
날씨. 어?
설탕 안 넣었지?
안 넣었지? 넣었나?
안 났지?
설탕.
어디에다가.
음.
김치찌개. 안 넣었지.
설탕 맛이 나.
어, 이렇게?
아니, 그냥 약간.
춘천 바른 닭갈비 완전 맛있네.
그래, 오래 끓이면 된다니까.
진짜.
음, 좀 더 빨리.
아,
불 어디 있어요, 여기?
응. 양쪽 다 있는데.
우와, 잘 된다 봐요. 벌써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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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뜨거워.
어, 여기 뜨거, 벌겋다. 맞지?
박살이다.
가야, 녹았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아니, 좀 더 녹여야 된다.
아, 맞나.
<laughs> 너무 흥분하지.
와, 근데 이거 되게 빨개졌다.
이거 더 넣어야 되는 거야, 설탕을. 바닥에.
아, 여기 좀 떨어뜨렸다.
괜찮다. 조금 더.
어, 씨.
더 있어야, 더 해야 되는, 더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은근히 여기 안 되네.
색깔이.
보세요. 진짜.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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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진짜 맞다, 이거 빨리.
많다, 많다, 많다.
언니, 불 좀 꺼줘.
어, 어.
응. 잘 됐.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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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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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은근히.
어.
근데.
아,
실패. 대박 실패.
대박 실패. 이거 시켜야 되겠다. 시켜. 과자 먹어야 돼.
대박 실패.
각흘계곡 캠핑장의 아침 계곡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너무 좋네. 에이에스엠알. 기가 막힌다. 으아. 라면은 웍이죠. 네, 파워 스토브에 끓여줘야 이게 꼬들꼬들한 또 맛이 나고요. 이 캠핑장 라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기가 막힙니다. 아, 소세지 겁나 맛있네.
맛있다.